오늘도 이야기나루터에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장터에선 아침부터 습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무거운 공기, 그리고 낮게 깔린 잿빛 구름. 바닥을 닦아내며 자리를 펴는 상인들의 손놀림, 장터 특유의 비린 생선 냄새와 구수한 삶은 콩 냄새가 섞여 있었지요. 어깨에 짐을 진 장정들은 이리저리 뛰며 흥정을 붙였습니다. 가마솥 위로 피어오르는 김 사이로 옥수수를 내놓으며 사람들을 부르는 안악의 구수한 목소리가 장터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사람들로 북적이던 장터 위로는 어느새 하늘빛이 잿빛으로 스며들고 있었지요. 점심때쯤 쌓인 먹구름이 갑자기 터졌습니다. 우르르, 쾅, 하늘을 찢는 천둥 소리와 함께 굵은 빗방울이 후두둑, 후두둑 쏟아지기 시작했지요. 순식간에 장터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허둥지둥 짐을 챙겨 장터 끝자락의 천막 아래나 담벼락이 드리운 지붕 밑으로 몸을 피했죠. 길바닥에 깔린 천 위에 놓인 물건들은 서둘러 걷어올렸지만 이미 절반 이상은 젖어버렸지요. 그 와중에 한 노인이 집바구니를 이고 허둥지둥 걸음을 옮겼습니다. 등에 맨 짐보따리는 이미 빗물에 축축이 젖어 있었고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흙탕물이 튀어올랐죠. 비는 금세 옷을 파고들었고 발목까지 차오르는 흙탕물에 신발도 푹 젖었습니다. 이러다가는 바닥에 미끄러질 것만 같았죠. 갈 곳을 두리번거리던 노인의 눈에 장터 끝자락 낡은 그늘막 아래 서 있는 또래 노인의 모습이 들어왔습니다. 자리를 조금 내어주는 손짓이었죠. 마치 이쪽으로 오시오 하는 눈짓 같았습니다. 노인은 숨을 고르며 그쪽으로 걸음을 옮겼죠. 장터 끝자락 비를 피한 그늘막 아래 두 노인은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세차게 쏟아지고 있었죠. 한동안 둘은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빗방울이 천막 끝을 두드리며 땅바닥으로 쏟아져 내렸습니다. 한참을 그러고 서 있던 끝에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한 노인이 넌지시 말을 건넸습니다. 이런 비는 참 오랜만이네요. 그 말투엔 참 많은 날들이 담겨 있는 듯 했죠. 옆에 있던 노인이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요. 예, 요즘은 비가 와도 마음은 더 바짝 마르는 것 같았는데 오늘은 유난히 스며듭니다. 그 말에 먼저 말을 건 노인이 피식 웃었습니다.
스며든다. 그 말 참 좋소. 살다 보면 비 한 번에 마음이 먼저 젖는 날이 있지요. 또 한 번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비냄새 젖은 흙냄새가 더 진하게 두 사람 사이에 퍼졌습니다. 잠시 후 옆에 있던 노인이 물었습니다. 오늘 장에 물건 내려오셨소? 예, 참깨 좀 가져왔는데 내리는 빗줄기에 다 젖어버렸소. 뭐, 팔아도 남는 게 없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쓸쓸한 말이 뒤따랐지요. 그리고는 시선을 빗줄기 너머로 두었습니다. 잠시 후 말을 먼저 건네던 노인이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대개 이름이나 좀 압시다. 이윽고 두 사람은 서로 이름을 나눴습니다. 아, 나는 이창수라 하오. 나는 김태섭이요. 반갑소. 나이를 헤아려 보니 김씨 노인이 5살 위였습니다. 그때 이씨 노인이 웃으며 말했죠. 그럼 제가 형님이라고 불러야겠네요. 김씨 노인도 웃으며 받았습니다. 그럼 나는 아우라고 해야 하나? 그 순간 빗속에 낯선 두 사람은 조금은 가까워진 듯 했습니다. 근데 아우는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구려. 힘들수록 꺼내야 속이 풀리는 법이지. 속에만 묻어두면 그게 병이 되네. 그 말에 이씨 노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씨 노인은 그런 그를 찬찬히 살펴보다 젖은 모습이 더 안쓰럽게 느껴져 겉옷을 벗어 어깨에 걸쳐줬습니다. 아우가 비에 많이 젖었네. 이러다 감기 들겠어. 그리고 바구니에서 옥수수를 꺼내 건넸죠. 아까 배가 고파서 샀는데 따뜻하니 같이 먹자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두 손으로 옥수수를 받았습니다. 손바닥에 전해지는 은근한 온기가 얼굴까지 서서히 데워주는 듯 했죠. 한 입 베어 물자 구수한 맛이 입안에 번졌고 굳게 잠가뒀던 속마음이 조금씩 풀려났습니다. 김씨노인은 옆에서 웃으며 말했죠. 뭐든 이렇게 나눠 먹어야 제맛이라니깐. 그 순간 이씨노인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아마 빗물만은 아니었겠지요. 김씨노인의 말에 어느 순간 잊고 지냈던 사람 사는 맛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고개를 들어 빗줄기를 바라보다가 한숨을 삼키고 나서야 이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런 비가 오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사실 부인이 떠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자식도 없고 그 사람 하나만 믿고 살았는데. 한숨처럼 흘러나온 말끝에 빗소리마저 숨을 죽인 듯 했습니다. 첫사랑이었지요. 20살 때 장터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그날도 이렇게 비가 내렸는데 비 맞고 있던 그 사람에게 입고 있던 저고리를 벗어 씌워줬지요. 그때 웃어주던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목소리가 갈라지고 손끝이 옥수수를 움켜쥔 채 떨렸습니다. 가난했어도 좋았죠. 당신 덕에 하루를 버틴다고 말해주던 사람인데 병이 찾아오고 좋다는 건 다 해봤지만 결국 보내고 말았죠. 숨소리조차 사라지고 나니 집안이 텅 비고 밥상 앞에 앉아도 말할 사람이 없고 밤이 되면 대답해줄 목소리도 없으니 얼마나 그립고 보고 싶은지. 그는 잠시 눈을 감았죠. 요즘은 집에만 있으면 더 숨막혀서 이렇게 장터나 강가를 떠돌고 있지요. 오늘도 마음이 답답해서 나왔다가 형님을 만나게 되었네요. 눈가에 묻은 물방울이 빗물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었죠. 이씨 노인이 말을 마치자 김씨 노인은 한동안 그를 바라보다가 말없이 다가가 두 팔로 꼭 안았습니다. 그동안 혼자 참아내느라 많이 애썼네. 그래도 이렇게 속을 꺼내놓는 걸 보니 이젠 마음이 조금은 덜 무거울 것 같네. 그 순간 이 씨는 오래 잊고 지냈던 사람의 품 냄새를 느꼈습니다. 넓고 든든하며 세월을 견뎌온 사람만이 줄 수 있는 묵직한 온기였죠. 그는 그 품 안에서 그동안 꾹 참아 삼켜왔던 울음을 빗소리에 섞어 조용히 흘려보냈습니다. 마치 비가 그의 눈물까지 함께 씻어가는 듯 했지요. 아우 마음을 나도 조금은 알 것 같소. 나도 집사람 먼저 보내고 몇 해를 그늘 속에서 살았지. 아무리 자식이 있어도 그 사람 빈자리는 채워지질 않더이다. 그걸 홀로 견뎌내다니 참 대단하네. 김씨 노인의 목소리에는 안쓰러움이 묻어났지요. 잠시 빗소리만 흐르던 그늘막 아래 이씨 노인이 말을 건넸습니다. 형님도 참 많은 세월을 버텨오신 것 같소? 김씨는 빙그레 웃었죠. 세월이란 게 다 그렇지 않나? 형님은 젊을 적에 무슨 일 하셨어요? 그의 말에 빗줄기 너머를 잠시 바라보던 김씨가 낮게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내가 애들이 다섯이었지. 먹여 살리겠다고 안 해본 일이 없었네. 논일, 밭일, 품팔이. 남의 집 머슴살이도 하고 겨울엔 나무하러 산에도 올라가고 잠 못 자고 끼니 굶으면서 살아냈소. 그는 잠시 고개를 떨구더니 기억 속의 한 장면을 꺼내듯 말을 이었습니다. 겨울이 깊어가던 어느 날이었소. 쌀독은 바닥이 나고 아이들 입에 넣어줄 것이 하나도 없었지. 그때 이웃이 문을 두드리더니 말없이 쌀 한 되를 내밀고 가더이다. 그걸 받아들고 아이들 볼까봐 몰래 밖에 나와 한참을 울었소. 고맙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그날 그 쌀로 죽을 쑤어 입에 떠넣는데 그 뜨끈한 한 숟갈이 참 오래도록 마음을 데우더군. 옆에 가만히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이시노인이 가슴 저린 눈빛으로 말을 건넸습니다. 그 시절을 그렇게 버텨오셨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 말에 김씨 노인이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뿐인 줄 아나? 막내가 병이 들어 위독했는데 돈이 없어 약을 못 샀지. 그 어린 것이 숨이 가쁘고 손발이 얼음장처럼 식어가는데 그래도 살려야지 싶어 마을 집집마다 품을 팔며 돌아다녔소. 아무 일이라도 시켜달라 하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약을 사다 먹였지. 그 작은 몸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을 때 그때 흘린 눈물 맛을 나는 아직도 잊지 못하지. 그는 오래 묵힌 숨을 토해내듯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잠은 줄이고 내 끼니는 건너뛰면서도 그저 애들만은 배 골리지 말자 그 생각 하나로 버텨냈소. 그랬는데 이놈들이 다들 제 살길 찾아 떠나고 이젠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 설이나 한가위가 와도 발길을 하는 자식이 없으니 살아있는지 어디서 지내는지 알 길이 없소. 가끔은 내가 애써 키운 세월이 헛것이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구려. 형님의 그 허전함이 얼마나 깊었을지 짐작은 가네요. 애지중지 키운 자식이 발길을 끊으면 그건 가슴이 아픈 일인데 그걸 이렇게 버텨오신 게 참으로 존경스럽네요. 저였으면 진작에 무너졌을 겁니다. 오늘 이렇게 자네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 속이 풀리는 것 같소? 저도 형님이랑 얘기 나누다 보니 가슴에 남았던 지난 아픔들이 씻겨나가는 것 같네요. 두 사람은 촉촉히 젖은 눈동자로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눈앞에 떨어지는 빗줄기를 오래도록 바라보았습니다.
그 빗소리가 마치 서로의 지난 세월을 천천히 어루만져주는 듯 했지요. 조용한 침묵을 깬 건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 웃음소리였습니다. 비를 맞으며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젖은 공기를 갈랐죠. 그 모습을 바라보던 이시노인의 입가에 아주 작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젊었을 적엔 비를 맞아도 저렇게 기운이 펄펄했는데 지금은 한번 비에 젖으면 금세 감기라도 들지요. 그 말에 김씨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내리는 이 비가 왠지 좋구만. 형님, 사람 마음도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씻어낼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아픈 기억도 상처도 모두 다 씻겨 내려가고 남은 건 아름다운 추억뿐이겠지요? 그렇지. 아픈 기억도 상처도 모두 씻겨 내려가고 남는 건 아름다운 추억뿐일 테지. 김씨 노인이 잠시 빗줄기를 바라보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허나 세상에 그런 인생이 어디 있겠소. 아픈 기억도 결국은 소중한 추억 아니겠나? 그게 우리네 인생이지. 그리고 잠시 뜸을 들인 뒤 김씨 노인이 말했죠. 그래도 돌아보면 참 잘 살아왔소. 자네도 나도. 비바람 속에서도 버티고 웃을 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여기까지 왔잖소. 그 말에 이씨 노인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맞습니다. 형님, 그동안 긴 세월 참 많이도 애쓰셨습니다. 두 사람은 전해지는 온기를 느끼며 빗속에서 잔잔한 미소를 나누었습니다. 그 사이 어느새 비는 가늘어지고 있었고 장터 너머로 연한 하늘빛이 비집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새 풀벌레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닭 우는 소리가 들렸지요. 김씨 노인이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름 한번 불러볼까? 이창수. 그 말을 들은 이씨 노인도 그의 이름을 불렀지요. 예, 김태섭 형님. 그 순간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요즘은 이름 불러줄 사람도 없어. 누가 이름 부르면 괜히 울컥하지. 그 말에 이 씨가 한 번 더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럼 건강하십시오, 김태섭 형님. 고맙구려. 아우도 건강하게. 언제 또 어디선가 마주친다면 담엔 막걸리 한 잔 어떻소? 좋지요. 그렇게 해요. 그 말과 함께 두 사람은 각자 반대 방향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서로 돌아보지는 않았지만 서로에 대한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는 발걸음 같았지요. 그날 이후 장터에는 언제나 나란히 서 있는 두 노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비가 오든 햇살이 쏟아지든 그 곁에는 더 이상 쓸쓸함이 머물지 않았죠. 가끔은 노을진 언덕에 나란히 앉아 막걸리 한 잔을 기울이며 세월의 먼지를 털어내듯 옛 이야기를 나누었고, 가끔은 장터 한켠에 서서 오고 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묵묵히 시간을 보냈습니다. 비 오던 그날, 낡은 그늘막 아래서 처음으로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던 그 순간을 두 사람은 오래도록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 이름은 이제 외로움 속에서 꺼내 부르는 낯선 소리가 아니라 남은 세월을 함께 걸어가겠다는 조용한 약속이었지요. 서로에게 기대어 남은 생을 조금 덜 춥게, 조금 더 따뜻하게 건너가리라. 그렇게 두 사람은 오늘도 같은 하늘 아래, 같은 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 나루터였습니다.